제가 공격할까요?
정의를 구현하겠습니다. 실력을 모두 보여드리죠.
화력을 올려야 내 총을 피할 수 없어.
그레이조, 빛의 가호로 당신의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상대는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 아, 제 차례인가요?
그레이조,
제가 공격할까요? 눈 깜짝할 사이
그레이조,
제 목숨을 바쳐 기상부족을 지키겠습니다.
고메네.
물어뜯을 겁니다. 실례.
시작할까요? 미래를 위하여
이 또한 여신의 힘을 주소서.
물러나십시오.
시작하지. 자! 아, 제 차례인가요? 합니다. 이도 양단! 상대는요? 겁니다.
저는 모두가 나아갈 미래를 믿습니다.